안녕하십니까? 여러분들과 연말정산을 함께할 JOINSPAY입니다. 지금부터 2021 JOINSPAY 연말정산 일정 및 프로그램 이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2021년 JOINSPAY 연말정산 일정을 안내드립니다. 2021년 JOINSPAY 연말정산 일정에 대해 일정표로 안내드리겠습니다. JOINSPAY 연말정산 프로그램은 1월 17일 오전 10시부터 1차 서류 제출 및 상담이 오픈됩니다. 1차 서류 제출 및 상담 가능 기간은 1월 17일 오전 10시부터 1월 22일 오후 5시까지이며 1차 상담 기간에 제출하셨던 서류에 대한 결과는 2월 3일부터 7일, 5일 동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